눈이 따가워요. 다녀왔습니다.
강이 왔니? 왜 그래? 어디 아파?
엄마, 눈에 뭐가 들어갔나 봐요. 눈이 따가워요.
강이야, 잠깐! 이럴 땐 눈을 비비면 안 되고 깨끗한 물로 씻어야 해. 먼저 손을 씻고 눈하고 콧속도 씻어줘야지.
네.
이제 좀 어때? 괜찮지?
네, 이제 괜찮아요.
<laughs>
<laughs> 요즘 밖이 먼지 낀 것처럼 뿌옇고 눈이 따가울 때가 많아요. 가끔 재채기도 나고요.
황사 때문이야.
황사요?
황사는 봄철에 자주 일어나는데 몽고와 중국의 건조한 황토 지역에서 발생한 흙먼지가 바람을 타고 우리나라에 오는 것을 말해.
아, 한마디로 흙먼지 바람이네요.
그런데 황사는 흙먼지뿐 아니라 우리 몸에 나쁜 물질을 포함하고 있어서 눈에 들어가서 결막염 등의 눈병을 일으키기도 하고 코에 염증을 일으키거나 기관지염을 일으키기도 하지.
황사철에는 특히 집에 들어오자마자 깨끗하게 씻어야겠어요.
맞아.
<laughs>
외출 후에는 손, 발, 눈을 깨끗하게 씻고 양치질을 하는 것이 좋아.
네.
그런데 강이야, 황사먼지를 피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흙먼지가 못 들어오게 머리부터 발끝까지 꽁꽁 싸매고 다니면 되지 않을까요? <laughs> 미라처럼요.
<laughs> 그렇게 꽁꽁 싸매지 않아도 긴 소매옷을 입고 모자와 마스크를 착용하면 황사 피해를 줄일 수 있단다.
<laughs> 엄마, 그럼 황사도 자연재난이에요?
어머, 우리 강이 자연재난이란 말도 알고 있네.
그럼요. 학교에서 다 배웠는걸요? <laughs> 사실 자세히는 몰라요.
<laughs>
<laughs>
자연현상으로 발생하는 재난을 자연재난이라고 하는데 지진, 해일이나 봄철의 황사, 여름철에 발생하는 태풍, 홍수, 그리고 겨울에 눈이 많이 내려서 오는 폭설 등이 있어.
자연재난은 엄청 무서운 거군요.
그렇지만 미리 잘 알고 대처한다면 피해를 줄일 수 있어.
네, <laughs> 저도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잘 알아둬야겠어요.
자, 여기서 퀴즈. 내 복장과 관련 있는 자연 재난은 무엇일까요?
황사!
아, 뭐야, 모두 알고 있잖아.
우리도 마스크에 모자 다 챙겨왔거든.
이대로 끝낼 수 없지.
어?
너희들 알고 있는 황사 예방 수칙 하나씩 말해봐. 다솜이부터.
노출되는 피부를 줄이기 위해 긴 옷을 입어야 해.
마스크, 모자 착용하기.
<laughs> 실내에 황사먼지가 들어오지 않게 창문을 잘 닫아야지. 외출했다 돌아오면 손, 발을 깨끗이 씻어야 해.
아, 뭐야, 다들 황사 박사네.
그런데 우리 강의
선생님 언제 오셨어요?
그렇게 다 챙겨 입고 오느라고 지각한 거예요?
아침에 준비 좀 하느라고요.
그럼 오늘 1교시 발표 준비도 잘하고 왔죠?
선생님 잠깐만요.
거봐라.
어.